체코 언론 좀 보겠습니다. 체코 언론에서 김건희 여사, 깜짝 놀랐어요.
네.
정말 그런 말을 썼을까 해서 아마 많은 기자들이 원문을 다 찾아봤을 텐데.
구글에 가면 옛날 거 볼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네.
사기꾼이라는 표현이 나왔습니다.
네.
그거 나왔다 지웠다는 거죠, 그 사기꾼.
예, 사기꾼이라는 표현을 지우긴 했는데 우린 다 알고 있죠.
네.
사기꾼이라는 단어가 나왔었다는 사실을. 어떻게 보세요?
뭐 자세히 썼더라고요. 보니까 뭐 예전에 뭐 세금 체납했었다. 그 다음에 주가 조작으로 지금 뭐 10억 이상 벌었다라는 얘기도 나오고, 그 다음에 논문에 대해서도 지금 뭐 국민대 박사 논문에 대해서 문제 없다 그랬지만 다른 교수들 보기에는 표절이다 이렇게 얘기했던 거 보면 이게 또 방문 중에 또 처음도 아니잖아요.
네. 네. 예.
지난번에도 한번 있었잖아요. 이런 게 사실은 굉장히 부끄러운 거죠. 왜냐하면 방문 중에는 알겠지만 각 양측에서 어쨌든 정보를 제공하고 우리도 이제 외국 뭐 정상이 오면 그분에 대해서 뭐 부인에 대해서 좋은 얘기라든지 이런 걸 하지 그분의 뭐 안 좋은 얘기 이런 거 별로 안 하거든요.
네.
예의상 그런 거 지켜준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게 굉장히 또 유력지라는 거 아닙니까?
<clears throat>
한 3, 4위 정도 한다는 거예요.
네. 예.
그런데 보도된 거 보면 이게 사실은 굉장히 부끄러운 일이죠. 외국 나갈 때마다 이런 일이 반복되고 있으니까.
지금 뭐 카자흐에서도, 투르크메니스탄인가?
그렇죠.
카자흐스탄에서도 비슷한 보도가 나왔고, 그 다음에 그 리투아니아에서는 명품 쇼핑한 게 사진이 다 보도가 됐었고, 그에 앞서서 영국 언론도 이제 이런 성형수술 뭐 이런 보도를 했었고, 이게 김건희 여사와 관련돼서 이제는 국내 언론보다 해외 언론이 더 관심을 갖고 세게 쓰고 있다. 이 자체로 왜 모든 부끄러움은 국민들의 몫이냐 이런 댓글이 많이 쏟아지고 있는데, 신 변호사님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대한민국 헌법에 의하면 대통령은 국가 원수로서 국가를 대표하거든요. 그러니까 국가를 대표하는 대통령의 배우자가 사기꾼이라는 평가를 받는다는 것 자체가 국제 망신이고 국격 붕괴죠, 사실은. 전 국격의 붕괴라고 보고 이 국민들의 다친 자존심과 마음의 상처를 어떻게 회복시킬 것이냐, 전 그게 참 걱정이 많이 되고요. 결과적으로 저는 체코 언론에 대해서 우리가 뭐 저게 사실이 아니야, 뭐 화가 나니까 우리가 대한민국의 이름으로 항의하자라고 할 면이 없어요. 왜냐하면 이런 사람이 대통령의 지금 배우자하고 마포대교를 출몰하고 체코를 저렇게 나돌아다니는데 국민들의 정서도 지금 상당히 분노해 있지만은 체코 입장에서 봐도 대한민국 언론을 스크린에 보면은 포털만 들어와 봐도 김건희 이슈로 다 도배가 돼 있는데 다 수사 사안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사기꾼이란 얘기를 해도 우리가 아니야, 왜 대한민국 대통령 배우자를 왜 이렇게 뭐 좀 공격해 라고 말할 명분이 없다라는 게 참 할 말이 없는 상황이고, 결국에는 저는 김건희 씨가 본인에게 영부인으로서의 권리만 누리지 본인에게 지금 피의자로서 형사소송법이 규정한 어떤 책무, 시민의 의무, 이건 지금 다 하고 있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의 권리만을 누리다 보니까 국민들은 화가 날 수밖에 없고, 뭐 지금 정부 여당 쪽에서는 아 뭐 김건희 씨도 수사받았는데 뭘 할 의무를 안 했냐 이렇게 얘기하지만 아니 일반인들이 뇌물 받고서 청탁금지법으로 빼주냐고요.
네.
그리고 일반인들이 뇌물 받고 검사가 찾아와가지고 자기 검사 핸드폰을 저한테 맡겨놓고 조사하는 경우가 있습니까?
네.
그리고 주가 조작에 대해서도 이렇게 처분 안 내리는 경우가 있냐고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종합적으로 봤을 때 김건희 씨에 대한 수사나 이런 형사소송법상의 피의자로서의 법적 책임은 다 안 하고 본인의 권리만을 누리다 보니까 당연히 언론에서 이렇게 시끄러울 수밖에 없다. 전 자업자득이라고 봅니다.
자업자득이다.
이런 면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체코 언론 보도에 의하더라도 사실은 이제 결국은 이게 원전 수주를 확정 찍으러 간 거잖아요.
네.
계약서에 도장 찍으러 간 건데 결국 그게 안 찍어줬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면서 이제 미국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예.
웨스팅하우스 어쩌면 특허권이 미국에 있기 때문에 사실은 미국 가서 결정을 지고 나야 우리도 도장을 찍어줄 수 있다 이 얘기를 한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러면 체코 입장에서 보기에도 이분들이 왜 왔지? 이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예. 예.
그럴 거 아니에요.
예. 예.
아니, 결정권이 없는 사람이 와서 도장 찍겠다고 하는데 아니 미국 가서 허락 받아와야 돼 이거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그러면 약간 이제 불편한 심기 그런 얘기들도 저는 어느 정도 좀 내재돼 있는 것 같아요. 체코 입장에서는 왜 왔냐.
네.
결정하고 와야지.
예.
우리한테 와서 도장 찍어주면 우리가 어떻게 도장 찍어주냐. 나중에 미국이 no하면 어떡할 거야. 이 생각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아니 실제로 체코 대통령이 그 기자회견 석상에서 한 발언을 보면 확실하게 계약서를 체결하기 전까지는 확정할 수 없다.
그러니까요.
예, 확실한 것은 없다.
결국은 미국의 이 허가를 받아와야 되는 건데 미국의 허가를 못 받을 경우는 안 되는 거잖아요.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사실은 이럴 때는 가면 안 돼요. 사실 차라리 미국에 뭐 외교관을 보내든지 해서 어느 정도 결정 짓고 뭐 어느 정도 양해를 한다든지 아니면 선도 이걸 맺어놓고 가야 되는 것이지 순서가 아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래야 대통령이 꼭지를 따고 뭐 이런 건데.
마지막에 따는 거죠. 근데 대통령이 가서 도장 찍으러 가는데 그쪽에서는 아니 미국에 가서 도장 받아와 확인 받아와 해버린 거잖아요. 그럼 제가 보기에는 체코 국내 언론이나 정치인들이 보기에는 저 사람들 왜 온 거야. 약간 제가 보기에 그런 심리가 저는 이 언론 보도에도 영향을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그러니까 이게 의정
내재돼 있는 것 같아요.
예.
갈등하고 되게 비슷해요. 의정 갈등도 지금 여야 의정 협의체 만든다고 하는데 원래 협의체를 만들어서 충분히 논의하고 거기서 숫자가 나와가지고 결정을 해도 이게 어려운 거거든요. 근데 지금 완전히 다 거꾸로 하잖아요. 지금 이 체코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먼저 선결적인 문제들을 해결을 하고 권한을 가지고 가서 논의를 해야 말에 힘이 실리는데 아무것도 안 돼 있는 상태에서 대통령이 훌쩍 날아가 버리니까 이거 뭐 또 놀러 간 거 아니냐, 여행 간 거 아니냐라는 질문이 따라붙을 수밖에 없고 사실 이 정도의 실무협의라고 하면요 관계부처 장관 보내면 되는 거예요 사실은.
네.
아니면 차관을 보내든지. 근데 그것도 아니고 대통령이 날아가가지고 저 전 세계 카메라 앞에서 굴욕을 당하고 왔으니 저는 왜 윤석열 대통령이 외교 앞에만 서면 늘 을이 되느냐. 국내에서는 갑질하면서 해외에만 나가면은 다른 정상 앞에서 또 을이 돼요. 그러니까 전 이런 식으로 외교를 해서 되겠나.
네.
저는 매우 걱정스럽습니다.
아니
제가 보기에는 윤석열 대통령이 순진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미국 뭐 우리가 미국 가서 뭐 대접받고 이랬으니까 미국 인정해 줄 거야. 당연히 걱정 안 해도 돼.
미국 문제는 해결됐으니까 이랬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체코 입장에서 그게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아무리 친하다 해도 여기서 완전히 태클을 걸면 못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체코가 일을 잘하네 생각보다.
네.
<laughs> 체코가 일을 잘하는 거 상식적으로.
아니 그거는 상식적이죠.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특허로 문제라든지 이게 해결이 안 되면 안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럼 해결을 해라, 해갖고 와라.
그렇죠. 예, 예, 예.
거기서 어쨌든 확실하게 문제 없다, 아니면 우리가 동의한다는 걸 받아와야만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 정도 절차도 이해 못하면서 방문했다는 게 저는 참 이해가 안 가요.
근데 저는 이번 주 갤럽 조사 굉장히 궁금한데 일단 대통령실에서는 그래도 30% 올랐으니까 다행이네 이러고 넘어가지 않을까. 그래도 체코 갔다 오니까 지지율 3% 오르잖아. 그럼 된 거 아니야? 4주 만에 30%대 회복했어. 이렇게 대통령실이 스스로 위무할까 봐 그게 걱정입니다.
근데 저는 윤석열 정부가 저는 완벽히 실패한 정부라고 이미 규정 내렸거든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 더 이상 지지율 올라갈 것도 없고 올라가봤자 보합세 내지는 사실상의 국면 조정기 외에는 지지율이 올라갈 수가 없어요.
네.
그럴 반등의 모멘텀을 만들 능력도 없고요. 그래서 저는 뭐 한국갤럽 조사 저는 뭐 굉장히 신뢰를 갖고 있는 조사긴 한데 뭐 이번 주 금요일 날 나오니까 보면 될 것 같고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이 사실 이 지금 상황을 매우 저는 인식을 잘못하고 있다라고 봐요.
네.
지금도 거의 정권 차원에서 총체적인 위기를 느껴야 되는데 아직도 의정 갈등 국면에서 총리나 장관을 문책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고집 부리고 있거든요. 좋아질 수가 없죠.